안녕하세요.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고 영상 제작자로 활동하고 있는 세기프렌즈 삼 기 호타입니다. 저는 봉준호 감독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어, 그래서 봉준호 감독님이 예전에 카메라 선전을 하는 것을 보고 사진을 시작을 했습니다. 제 사진 인생은 세기프렌즈를 하기 전과 하고 난 뒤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. 세기프렌즈로 활동하면서 여러 장비들을 써볼 수 있었기 때문에 카메라에 대한 메커니즘을 조금 더 많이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여러 미션들을 직접 하면서 제 프레임에 어떻게 하면 더 예쁜 사진을 담을 수 있을지 많이 고민한 것 같습니다. 물론 가장 좋았던 점은 다양한 세기프렌즈 분들과 교류하면서 사진에 대한 지식도 쌓고 어, 또 사진에 대해서 많이 생각할 수 있었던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진을 사랑하고 사진 실력을 키우고 싶고 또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세기프렌즈 사 기에 지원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양한 장비들을 직접 써볼 수 있고 캠핑이라던가 출사 그런 재밌는 활동들이 많으니까 어, 꼭 세기프렌즈 사 기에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세기프렌즈 사기를 지원할 수 있게 된 것조차도 너무나 부럽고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삼 기 면접 보던 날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요. 진짜 되게 떨리는 마음으로 갔었거든요. 근데 그 떨림을 아마 활동하는 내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설레임, 같은 취미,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즐거운 활동을 하고 또 세기 피앤씨에서 정말 세기 프렌즈에 대한 사랑이 엄청 엄청 엄청나요. 그래서 그런 걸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